부처님 말씀, 실수했을 때 나를 대하는 태도. 누구나 실수해요. 하지만 문제는 실수 자체가 아니라 그 실수 뒤에 나를 얼마나 심하게 다그치는가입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실수는 길이 아니다. 그러나 실수를 돌아보며 멈추는 자는 이미 길 위에 있는 것이다. 법구경. 이번 명상은 실수를 회피하지 않으면서도 나 자신에게 비난보다 자비를 먼저 건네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이 영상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의 언어로 풀어낸 마음치유 명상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실수한 나에게 비난이 아닌 이해로 다가가는 자비로운 태도를 함께 배워봅니다. 부처님 말씀 인용. 그대는 실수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실수를 깨달은 순간 그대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다. 수타니파타. 현대적 해석. 실수는 나를 망치지 않는다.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나를 만든다. 실수한 뒤 우리는 자주 이렇게 말하지. 왜 그랬을까? 나는 왜 이 모양이지? 또 실망시켰어. 하지만 부처님은 실수한 자신을 자비로 대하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실수는 배움의 문이기 때문이에요. 실수는 삶이 내게 건네는 조용한 안내문이에요. 삶의 적용. 나는 실수한 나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었나? 지금 조용히 나에게 물어보자. 내가 최근에 한 실수는 무엇이었지? 그 실수 뒤에 내가 나에게 건넨 첫 마디는? 비난? 한숨? 자책? 그 말을 이렇게 바꿔보자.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이 실수 덕분에 나는 배울 수 있어. 조금 아프지만 나는 다시 걸을 수 있어. 이건 핑계가 아니라 나를 다시 일으키는 말의 힘이에요. 실수를 껴안을 줄 아는 사람이 다시 성장할 수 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어리석은 자는 실수를 숨기고 지혜로운 자는 실수에서 자란다. 실수를 덮는 것이 아니라 그 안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용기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요. 마무리 명상적 문장. 이제 눈을 감고 최근 내가 실수했던 어떤 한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그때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나는 지금 실수한 나를 바라봅니다. 나는 그 마음을 다그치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자비로 그 장면을 감쌉니다. 나는 실수를 통해 배우는 사람입니다. 나는 지금도 잘 걷고 있습니다.
함께 실수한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이해하려는 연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은 실수조차 성장으로 바꾸는 자비로운 수행자였습니다. 다음 명상에서 다시 만나요.